관심 없는 여자, 그 사람이 좀 못생겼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와 안 맞다고 해서 돈을 안 쓰는 건 아니고요. 저라는 사람을 좀 더 좋은 이미지로 가꾸기 위해서라도 돈을 쓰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가게? 영상 좀만 더 봐봐. 겁나 재밌어. 그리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고. 벌써 가? <laughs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착각하고 있는 남자의 진실에 대해서 좀 말을 해볼 거예요. 남자는 자신이 관심 있는 여성의 돈과 시간 아끼지 않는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보고 들었어요. 저는 좀 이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생각을 해요. 관심이 없으면은 그러면 아예 돈과 시간조차를 아예 안 쓴다는 건데, 관심이 없어도 돈은 씁니다. 결론부터 말하면 돈은 써요. 그리고 시간은 거의 안 씁니다. 이 이유가 뭐냐? 돈은 어찌됐건 제 이미지를 관리하기 위해서라도 필요한 거예요. 사회적으로나 친분적으로나 나의 주변 사람들을 형성하기 위해서나 필요한 거예요. 그 사람을 한 번씩 보는 건 괜찮아요. 제가 관심이 없어도. 한 번씩 보고 그리고 밥 정도는 사줄 수 있죠. 그 이유는 제가 조금이라도 괜찮은 입지에 있기 위해서. 저의 행동 하나하나에 모든 게 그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. 말 한 번 한 번, 그리고 저의 행동 하나하나, 그 모든 게 모이고 모여서 저라는 사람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죠. 이 과정에서 돈을 안 쓴다 그러면은 그거는 그냥 쫌팽이죠. 구두쇠고. 비춰진 입장은 아마 거의 비슷할 거예요. 친구들끼리 모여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다 같이 모여서 맨날 다 같이 술을 먹는데 이놈은 돈을 맨날 쓰고 이놈은 맨날 돈을 안 써요. 근데 그게 점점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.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어떻게 됩니까? 당연히 안 좋아지겠죠. 이거를 그냥 친구에서 내가 관심 있는 사람으로만 넘어간 것 뿐이에요. 내가 단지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고 제가 관심이 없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돈을 안 쓸까요? 저의 연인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봤을 때 이 사람은 정말 필요로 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한테 돈을 쓰는 게 당연한 거죠. 근데 단순하게 남자는 관심 없는 여자에게 돈을 쓰지 않는다라는 말은 시간을 덜 쓴다 정도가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. 당연히 관심이 있으면은 시간과 돈, 뭐 자존심이고 뭐 다 쓰겠죠. 당연히. 그건 당연한 경우고요. 관심이 없다고 해서 이 사람한테 돈을 안 쓴다? 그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시간을 안 쓰는 건 당연한 거예요. 하루가 24시간이 정해져 있고 그 시간의 흐름대로 가기 때문에 본인의 약속, 본인이 더 챙겨야 될 거 우선으로 그 약속은 진행이 됩니다. 진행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제 인생에서 그렇게 들어오지 않아도 될 사람에게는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거죠. 하지만 이런 식으로 계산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아, 난 인맥을 쌓는다 정도의 그 정도의 개념으로만 접근을 해도 그 사람에게는 충분하게 돈을 씁니다. 관심 없는 여자, 그 사람이 좀 못생겼다고 해서 그 사람이 나와 안 맞다고 해서 돈을 안 쓰는 건 아니고요. 저라는 사람을 좀 더 좋은 이미지로 가꾸기 위해서라도 돈을 쓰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. 누구나 싫을 거 아니에요. 본인이 그런 구두쇠 같은 이미지가 씌워지는 건. 그 사람이 싫다고 해서 그러게 딱 잘라 거절할 수 있는 남자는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제 친구들도 그 애들도 다 씁니다. 본인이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이 있거나 또는 그 사람과 둘만이 남아있는 자리가 된다면 써요. 아직까지는 그래도 남자들이 많이 계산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계산대에 가면은 자연스럽게 그냥 내밀게 돼요, 카드를. 그래서 그냥 뭐 사는 경우도 있고요. 이 사람을 만나면 나는 돈을 안 쓴다, 그 시간이 아깝다고 느껴진다 라고 하면은 시간이 아까운 건 아마 맞을 거예요. 본인이 아예 관심이 없는 자리니까. 돈도 아깝겠죠? 당연히 아깝긴 하겠죠. 하지만 계산은 할 거라는 거. 거의가. 소개팅이라고 예를 들어볼게요. 그 사람과 밥을 먹었어요. 근데 이제 계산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근데 저는 그 사람이 굉장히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렇다고 해서 그냥 그 자리 박차고 일어나서 뭐 물 뿌리고 나갈 거 아니에요. 뭐 꽃에 물 주는 거야? <laughs> 그런 상황에서도 어찌됐건 남자는 돈을 쓰게 돼 있어요. 곰곰이 다시 생각해 보시면은 아마 이게 조금은 잘못됐다까진 아니지만 물론 본인의 패턴이란 걸 생각을 해보면은 본인도 자신도 모르게 돈을 쓰고 있을 겁니다. 혹여는 너무 잘 알고 있거나 그 어떤 사람이 아, 남자는 좋아하지 않는 여자에게 돈을 쓰지 않는다 이런 말을 딱 들었을 때 아, 그래 맞는 것 같다 본인도 모르게 납득을 하기 때문에 그냥 그런갑다 하고 넘어가는 거지 아마 다 쓰고 계실 겁니다. 사회생활을 하면서 연애가 전부는 아니잖아요. 과정 속에서 이제 이런 게 점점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저의 경력이 되고 이 상황엔 어떻게 해야겠다, 이 상황에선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판단이 쓰는 거지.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남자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. 좋은 사람이랑 오래 있고 싶지 본인이랑 안 맞는 사람이랑 오래 있고 싶진 않아요. 하지만 거기에는 시간이란 개념이 들어가는 거지 거기에는 돈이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. 돈은 어찌됐건 부유한 쪽이 쓰겠죠. 부유하지 않아도 쓸 수 있는 사람들은 다 쓸 거고요. 본인의 이미지는 중요한 거니까요. 연애사에 그런 걸 관여를 안 하셨으면 좋겠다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